인생의 큰 짐을 내려놓는 은퇴. 오랜 시간 헌신하신 어르신들에게 찾아온 황금기이지만 매일 하던 일이 사라지면서 공허함과 무력감이라는 뜻밖의 손님을 맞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퇴후 우울증입니다. 단순히 쉬는 것만으로는 이 공허함을 채우기 어렵죠. 하지만 이 우울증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이것. 어르신 일자리를 통한 용돈벌이와 보람입니다. 일터로 다시 나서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나는 여전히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강력한 자존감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저희 아버지를 통해 그 힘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은퇴 후 적적해 하시던 아버지는 장기 기증 안내 데스크에서 일자리를 찾으셨고 생명을 나누는 숭고한 결정을 돕는 그 일에서 새로운 보람을 찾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사회에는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가 필요한 다양한 일자리들이 있습니다. 학교 급식 도우미, 손자, 손녀 같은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만들어주는 일에서 큰 행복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니어 인턴십, 그동안 쌓은 경력을 활용해 후배 세대에게 조언을 해주는 멘토 역할이나 사무 보조 업무를 맡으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교통안전 지킴이, 등하굣길 아이들의 안전을 지키는 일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회적 보람과 책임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공공시설 봉사, 도서관 정리나 공원 환경 정화 등 지역사회를 깨끗하게 만드는 활동도 뿌듯함을 선사합니다. 노노케어, 노인이 노인을 돌봄 비슷한 처지의 이웃에게 말벗이 되어주고 간단한 도움을 주는 일은 따뜻한 연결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용돈벌이로 경제적 자신감을 되찾고 보람 있는 사회 참여를 통해 활력을 얻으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황금기는 지금부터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에 문의해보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새로운 활력이 됩니다.